안녕하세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어, 티비를 보다가 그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그 프로는 잘 보는 프로는 아니었는데 우연히 그냥 그때는 보게 됐어요. 근데 그 프로에서 음, 예전에 한번 잠깐 봤을 때 어떤 부부가 백종원 선생님께서 이래이래 지시를 하니까 자기 아집에 못 이겨서 그거를 거부를 하면서 이렇게 거의 방송 중단 같은 분위기가 연출이 된 적이 되는 걸 한번 보고 제가 그거 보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런 모습을 보는 게. 그래서 그 프로를 좀 이렇게 잘 안 보게 되는, 그냥 이렇게 채널 돌리다가 그게 나오면 그냥 지나가는, 지나가거나 했거든요. 근데 요번에 우연히 이렇게 보는데, 음, 어떤 분이셨냐면 외국 음식을 자주 외국 음식으로 이제 하는데 그냥 손님 대박의 의사가 별로 없어 보이고 음, 한 가지 메뉴만 또 개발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뭐 자신 있는 거 하나를 가지고 오라고 하니까 그거 어떤 걸 할지도 별로 계획도 안 세워놨다가 바로 그냥 뭐 한 하루 이틀 전에 어떤 걸 해가지고 이렇게 백종원 선생님한테 내놓고 뭐 그런 장면을 봤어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그 선생님이 느낀 그 마음을 저도 어, 도대체 저 사람 뭐지? 왜 나오는 거지? 혹시 저게 컨셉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그분이 굉장히 이렇게 주방에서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느리시더라고요. 빨리빨리 손이 빠르지 않은, 않은 상황에서 그거 일을 처리를 하고 하는 모습을 보는데 갑자기, 아, 갑자기 그 모습이 그냥 내 모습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마음도 다 그냥 내 마음 같고, 음, 그 장면을 통해서 제가 뭘 그때 엄청나게 경험을 했냐면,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옛날부터 상대는 나의 거울이다.
그 어떤 누구의 상, 어떤 다른 사람의 모습 속에는 내 모습이 고스란히 들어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우리 모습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상대의 모습을 보고 아, 나, 나의 모습이 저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거에 그냥 듣기만 해, 그 말씀을 듣기만 했지 내가 정말 그걸 뼈저리게 느낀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그 골목식당을 보고 그분의 하는 행동과 음, 그 음식점을 운영하는 그런 방침 같은 걸 보면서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정할 부분이 되게 많았던 부분, 그런 분이셨는데 그냥 왠지 그냥 그분이 저 같았어요. <laughs> 뭐, 뭐 성별도 다르고 뭐 저는 그쪽 그런 다른 나라 음식도 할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뭐 같은 점은 없었어요. 저는 그리고 뭘 하면 굉장히 빨리 해요. 그렇게 늦게 하지 않아요. 근데 그 느릿느릿한 모습 속에서 막 굉장히 분주하게 이쪽에서 했다 또 이쪽에서 했다 하면서 음식은 굉장히 늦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막, 응? 손님은 기다리고 있는데 한참 만에 그걸 가지고 오는 모습, 뭐 그런 아주 어리숙한, 어, 전문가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너무나 그게 그냥 나라는 생각이 들어버리는 그런 특이한 경험을 하면서 그때 이후로 모든 사람의 모습에서 아, 저게 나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 한 번의 체험 후로 계속. 그러고 음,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많이 있잖아요. 사람들 보면서. 근데 이제 의식적으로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누군가에겐 저렇게 비춰질 수도 있겠다. 꼭 똑같은 행동이 아니어도 누군가 나를 보고 이런 마음으로 볼 수도 있겠다. 그 마음이 들고 나니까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게, 그러니까 답답해했던 게, 남을 내가 무엇이간데 판단, 비판, 그런 하는 그 마음 때문에 힘들어한 영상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너무나 놀랍게 그 백종원의 골목식당 그 어, 프로를 보고 그 이후로 완전히 좀 해소가 된 편이에요. 뭐 백 퍼센트 해소가 된 건 아니지만 그냥 모든 사람의 모습이 제 <laughs> 모습인 게 너무나 요즘에 되게 와닿고 있거든요. 한 가지 한 가지 모든 모습들이. 그래서 그 모습에 답답했던 그런 심정보다는 아, 나구나. 나도 저렇구나. 그렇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예전에는 답답하면 이렇게 화가 올라오는 그런 감정이 있는데 그것들이 다 사라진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로 그 이제 백종원 골목식당을 보면 그분이 그러니까 한 번에 그분 모습이 다 나오는 게 아니고 한 일 회, 이 회, 삼 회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나오길래 또 봤는데 또 이제 제가 안 봤던 그런 건데 그냥 그분은 저 같아요. <laughs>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데 그 외국 음식을 막 하고 그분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하여튼 그냥 다 저 같아요. 너무 막 안쓰럽고 측은하고 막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게 설령 컨셉이었을지라도 그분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정말 상대가 나의 거울이라는 그 말을 너무 제가 실감하게 할 수 있었던, 그러니까 참 희한하게 음, 프로 같은 거에서 의도하지 않은 바를 저는 그게 캐치가 되는 게 가끔 있는 게 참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거기서는 뭐 상대가 나의 거울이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건 아니었잖아요. 근데 아무튼 지금 그때 이후로 많이 마음, 사람들 바라보는 마음도 많이 편해졌고, 그리고 제가 하는 행동과 어, 아이들에게, 신랑에게, 이웃들에게 하는 그런 어, 말과 행동을 이렇게 돌아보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를 보고 나라고 느낄 수 있는 그거를 한 번쯤은 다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후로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되게 놀라움을 발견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